스페인 라 리오하 지역의 기후와 토양 조건은 와인 생산에 이상적이며 고도 높은 언덕 지형과 명성 높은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이 지역을 대표하는 보데가스 부가 와이너리는 템프라니오를 사용한 레드 와인과 화이트 와인으로 유명합니다. 그르나슈 포도로 만들어진 리오하 로제 이천십육은 신선한 과일 향과 마른 허브의 특징을 지니고 있습니다. 가볍고 상큼한 맛으로 와인을 즐기는 모든 이들에게 상쾌한 느낌을 전해줄 것입니다. 요거트, 라즈베리, 살구, 딸기, 레몬의 상큼한 아로마가 달콤하게 풍기며 입속을 채웁니다. 산뜻한 산도와 가벼운 바디가 어우러져 부드럽고 깔끔한 탄닌이 어우러지며 달콤한 여운이 오래 남아 봄날의 햇살을 떠올리게 합니다. 리오하 로제와 함께 특별한 순간을 만들어 보세요. 다음 영상에서도 더 다양한 와인 추천을 들려드릴게요.